개발자 입장에서는 통화가 잘 끝나기만을 간절하게 바래왔고요. <laughs>
대화가 하나하나 진행될 때마다 약간 숨 이렇게 마음 졸이면서 보거든요. 어느 정도 놀라움을 줄 수 있는 수준이라고는 생각이 되는데 다양한 대화를 하고 싶은 분들이 원하시는 수준이 되도록 좀 더 <laughs> 노력해야겠다. 케어콜 기획을 맡고 있는 김혜리입니다.
케어콜 개발하고 있는 배상환이라고 합니다. 클로바 케어콜은 홀로 거주하시는 어르신들에게 주기적으로 전화를 걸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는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이제 챗봇 서비스들이 예, 아니오와 같은 단답으로 이루어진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대화를 이어가는 반면에 클로바 케어콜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여러 턴에 걸친 일상 대화가 가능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불편한 곳은 없으세요?
치명적으로 불편한 곳은 없는데요. 눈이 점점 침침해지는 게 그냥 불안합니다. 못 보게 될까 봐.
클로바 케어콜에는 하이퍼클로바라는 기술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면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눈이 안 좋을 땐 찜질을 하시거나 비타민 A와 블루베리를 챙겨 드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일반적으로 일상 대화, 자연스러운 대화 흐름을 지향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떤 시나리오들 몇 가지를 예시로 주게 되면 하이퍼클로바가 그것과 유사한 대화를 다량으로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께서 건강 상태가 안 좋으시다거나 또 눈이 좀 침침하시다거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눈찜질을 좀 하시는 게 어떻겠냐 질문들을 대답으로 하게 되는데요. 답변들을 하게 되는 과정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현재 문맥이랑 가장 유사한 문맥을 찾아서 그 문맥에 올 법한, 다음에 올 법한 응답을 어, 반환하는, 찾아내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이퍼클로바로 만들어 놓은 데이, 대화 데이터 안에서 응답 후보가 약 십오만 건 정도가 됩니다. 그 십오만 건에서 빠르게 이십 건을 응답을 찾게 되고 그 응답이 적절한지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응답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새로 응답을 생성을 하게 되고 마찬가지로 응답이 적절한지를 다시 판단해서 그 응답을 내보내는 방식으로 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연극을 하고 있어요. 연극 배우예요.
우와, 대단하세요. 어떤 내용인가요?
어, 뭐 여러 가지 연극이니까 이번 내용은 요양원에 있는 엄마와 엄마를 찾아온 아들 얘기예요.
오, 심오하네요. 저도 기회가 되면 보고 싶어요.
저희가 이런 맞장구나 추임새를 중요한 요소로 잡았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경청을 하고 있고 당신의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돌봄과 유대의 가치를 좀 더할 수 있게 네, 페르소나 설정을 하였습니다.
병원에는 가보셨나요?
병원엔 가기 싫어요. 그래서 잘 안 가는데 그래도 아프면 가죠.
병원은 꼭 가셔야 해요.
이런 것들이 잔소리 같은 요소인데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관심 표현으로 받아들여지고 그 자식들이 이제 평소에 그 전화를 해서 챙길 때 하는 그런 말들이잖아요.
아휴, 알겠습니다. 잔소리도 제법 하시네.
저희 회사 임직원분들 자녀의 입장에서 아, 그 엄마, 나보다 낫다 이런 식으로 <laughs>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내가 태어난 곳은 경상남도 밀양이에요. 어디 이제 여행을 가야 되는데 뭐 좋은 곳 추천할 수 있어요?
여행은 밀양이죠.
기억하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화가 쭉 진행이 되면서 이전에 했었던 말들을 다음에도 기억을 하고 활용을 하는 그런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다음에 올 법한 응답을 이제 생성하거나 찾아올 때 전체 이전에 있었던 문맥을 전부 다 고려를 해서 다음에 올 법한 응답을 찾기 때문에 이전에 이제 밀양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라고 하면은 그 밀양과 관련된 이야기를 또 다음에 언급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모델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클로버는 지금 몇 살이세요?
저는 나이가 없어요.
<laughs> 좋겠다. <laughs>
그럼 다음에 또 전화드릴게요.
인터뷰를 했을 때 저희가 예상했던 가장 좋은 베스트 반응은 아, 이거 뭐 꽤 쓸만하다 뭐 이런 정도의 만족도였는데, 어르신들께서 아, 근데 얘 이름이 뭐예요? 어떤 어르신은 이제 인공이라고 부르면서 아, 인공이가 말을 잘하더라 라고 하면서 저희 케어콜 자체에 대해서도 궁금함을 표시를 해주셨었어요. 에이아이에 대해서 대화해보고 싶은 의지, 알고 싶은 의지가 있다는 게 더 발전해 나갈 여지가 있다는 것으로 생각이 돼서 아, 그럴 때 되게 뿌듯했고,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사람과 대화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가 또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 있구나라는 것도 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이버 클로바는 케어콜처럼 도움이 필요한 영역에 에이아이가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데요. 클로바 스튜디오, 클로바 챗봇 같은 하이퍼클로바를 접목시킨 이런 서비스들을 고도화 중이고, 이 외에도 사람들의 삶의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효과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